할렐루야! 여러분, 어떻게 방학 잘 보내셨나요? 우리 친구들 방학을 되돌아보면서 나의 방학은 네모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방학 잘 보내셨다고요? 여러분, 잘 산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여러분, 먹고 입고 자는 것은 우리가 살아갈 때 얼마나 중요한 일일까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은 어떤 도움을 받았나요? 만약에 그 도움을 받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네, 여러분 드라마 성경 잘 들으셨나요? 기럇 여아림에 여호와의 궤가 머무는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았나요? 그리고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돌아오려면 무엇을 없애버려야 한다고 했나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디에 모여서 무엇을 했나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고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 누가 쳐들어왔나요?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는 이스라엘로 돌아와 기럇 여아림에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실로에 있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기럇 여아림에 와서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가자 이스라엘 온 백성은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말했습니다.
여러분, 바알과 아스다롯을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십시오.
그동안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여호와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만 사랑한다면 우리를 블레셋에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먼저 힘을 썼지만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먼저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따른다면 우리의 먹는 것과 모든 입는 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라고 다짐하며 말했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에 모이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으로 온전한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린다는 소식을 듣고
아하, 이스라엘을 공격할 좋은 기회가 왔군.
하면서 갑자기 공격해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의 공격에도 아무런 준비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의 먹구름을 덮어 캄캄하게 만드셨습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앞이 캄캄하니 어디가 어딘지 구별할 수가 없었고 이리저리 우왕좌왕했습니다. 그때 천둥과 번개가 번쩍이자 블레셋 군인들은 무섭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결국 블레셋은 피해서 도망쳤습니다. 블레셋을 물리친 사무엘은 큰 돌을 하나 앞에 놓고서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맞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뜻으로 이 돌을 에벤에셀이라고 부릅시다.
아멘! 아멘! 아멘!
하며 큰 소리로 기쁘게 아멘을 외쳤습니다.
네, 여러분 드라마 성경 잘 들으셨나요? 기럇 여아림에 하나님의 궤가 머무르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이방신들과 아스다롯 여신상들을 모두 없애버려야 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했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대를 물리쳐 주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네, 여러분, 이제 조금 더 깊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리고 그것을 비교해 봤을 때 내가 어떤 것을 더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고 있나요? 네, 오늘 말씀에서 에베네셀이라는 단어를 배웠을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셨다, 인도하셨다, 지키셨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벤에셀 하신 것이 무엇이 있나요? 한번 나눠볼까요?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고 또 말씀에서 깨달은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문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